하수오가 이제 꽃이 이네요. 여기, 여기 지금 하수오 꽃이 이렇게 일잖아요. 좁쌀 같은 게 이제 꽃이 생기고 있어요. 네, 새쪽배기는 아직 안 생겨요. 대가 커서 그런지 더 늦어요. 길에 두 가지 중에 보면 이렇게 사람으로 따지면 심장 모양으로 이렇게 생긴 거는 하수오, 뒤로 이렇게 생겼어요. 우리 동네 한 삼십 년 전에 하수오도 아무도 모를 때 제가 하수오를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알아가지고 이 동네에 다 알려줬지요. 그래 퍼졌지요. 심장 모양으로 생긴 건 하수오고, 제 기준으로 볼 때 이렇게 사람 햇바닥처럼 생긴 거는 새쪽배기입니다. 박주가리. 우리들은 새쪽배기랍니다. 박주가리. 열매는 비슷해요, 나중에. 그런데 이 박주가리 열매는 더 크고요. 하수 열매는 아주 날씬하게 생겼어요. 그 열매도 하수오는 열매가 맺힐 때 씨를 안 받으려면 따다가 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. 새쪽배기도 씨가 여물기 전에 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죠. 된장에도 찍어 먹고. 구분을 그렇게 하면 됩니다. 산에 가서 혹시나 보더라도. 그리고 땡겨보면 새쪽배기는 쑥 빠지면서 그냥 허연 바늘 같은 뿌리가 이렇게 달렸는데 하수오는 벽 안에서 안 빠져나와요. 땅속에 아주 서리서리 뿌리가 아주 곱게 들어갔기 때문에 깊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메디메디 떨어져도 거기서 또 나옵니다. 하수오는. 음. 심장 모양, 하트 모양은 하수오고, 사람 햇바닥 모양처럼 생긴 거는 박주가리 새쪽배기입니다. 그래서 구분을 하세요. 이렇게. 둘 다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진이 나와요. 그래서 새쪽배기도 먹으면 좋아요. 이파리도 뜯어서, 지금 이 하수 이파리도 뜯어먹으면, 지금도 뜯어먹으면 쫄깃쫄깃한 게 새쪽배기도 먹을 수 있고, 하수오 이파리는 뭐 풀려가 납니다. 다. 음. 새쪽배기는 아무 냄새도 안 납니다. 순하고요.
이래 뜯어먹어도 새쪽배기가 애를 또 맛있습니다. 하수오는 이파리 지금 뜯어 삶으면 삶아서 안 하면 약간 좀 쌉싸름한 게 풀내가 나고요. 새쪽배기는 아유, 진 나오는 거 보세요. 요. 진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요. 똑똑 뜯어 삶아서 지금 쌈 싸 먹으면 맛있는데 새쪽배기 하수오도 그렇고 시간이 있고 깨끗한데 어디 있으면 새쪽배기 뜯어다 살짝 데쳐가지고 쌈밥을 해드시고 숭숭숭 썰어가지고 비빔밥도 해드시고 겉절이도 해드시고 그러셔요. 이 하수오 이파리도 연한 줄기도 지금 이래 뜯어먹어도 줄기는 애를 아삭아삭한 게 불내가 나요. 음, 맛은 새쪽배기가 훨씬 낫네요. 음, 진이 이렇게 우유처럼 나와가지고. 제가 하수오 농사를 한 십 년 지어가지고 팔아먹었잖아요. 한약방에다가. 그러다가 이제는 안 짓는데 이 짓던 밭에 이 씨가 날아가가지고 씨가 안 없어져요. 이렇게 자꾸만 음, 사방 날아가가지고 나옵니다. 이렇게. 음. 담금주하고 이렇게 못으로 팔 적에는 아주 정성들여 잘 캐가지고 팔고, 또 약으로 팔 때는 막 해서 부러지든 말든 막 해가지고 그냥 키로로 달아서 팔고 그랬지요. 음. 하수오 이파리 이렇게 좀 이쁜 거 보여드려야지. 새쪽배기 뒤는 이렇게 생겼대. 새쪽배기 이파리는 사람 혓바닥, 하수오 이파리는 사람 심장. 그렇게만 알면은 뭐, 하수오 이파리는 사람 심장. 뭐 뒤는 보면 하수오는 그냥 버렇고 새쪽배기는 이렇게 뿌해요. 그러니까 새쪽배기는 사람 혓바닥. 그렇게 아시면 아주 정확합니다. 산에 가서 뭐 이거니 저거니 하지 말고 이렇게 정확합니다. 하수오 이파리는 이렇게 사람 심장.